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 한 시간 조금 예, 넘게 되는데 보통 한 시간 십 분 아니면 한 시간 한 십오 분 동안 예배 드리는데 이 한 시간 정도의 예배 드리는 시간에 사람이 몇 명이 자살을 하는가 하면 약 두 명 정도가 자살을 해요. 스스로 생명을 끊는 거예요. 우리 한 시간 정도 예배하는 이 시간에 약 두 명이 스스로가 자기 생명을 끊어요. 자살을 하는 거예요. 하루에 평균 사십 명 정도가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이천십일 년도가 근래에 가장 많은 자살자가 있었던 해인데 이천십일 년도에 몇 명이 스스로 생명을 끊었는가 하면 만 오천구백육 명이 이천십일 년도 한 해에 스스로 자기의 생명을 끊었어요. 아니, 왜 스스로 자기의 생명을 끊는가? 너무 살기가 고통스러운 거예요. 하루하루의 삶이 너무나 삶이 고통스러워서 고통 속에서 견뎌보다가 고통을 인내하지 못하고 고통을 극복하지 못하고 계속 삶의 고통이 있으니까 삶의 소망이 끊어져 버린 거예요. 아, 너무 고통스럽다. 너무 고통스럽다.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그런데 그 고통의 연속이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달라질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럴 때 스스로가 생명을 끊는 거예요. 너무나도 안타깝잖아요. 여러분, 왜 그들이 스스로가 생명을 끊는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가 좀 생각을 깊이 해보아야 될 것입니다. 얼마 전에도 강모 씨라고 하는 분이 두 사람의 여인을 목숨을 끊었어요. 살인하는 사건이 생겼습니다. 자, 그 살인한 두 사람의 이제 살인당한 두 사람의 가족들, 남편이 있을 것이고 자녀가 있을 것이고 부모도 있을 것이잖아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어느 날 갑자기 사랑하는 아내가 죽고 어머니가 죽고 그리고 자녀가 죽었는데 얼마나 그들의 가족들이 고통을 당하겠어요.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두 사람, 두 여인을 살인을 했잖아요. 그리고 그 살인한 그 사람도 지금 고통 속에 있어요. 재판을 받고 매스컴에 많은 사람들이 그 이름도 다 나왔고 얼굴도 나왔고 그가 한 모든 악한 행위들이 다 드러나게 되었거든요. 그 사람이라고 가족이 없을까요? 그 사람도 가족이 있을 거예요. 부모도 있을 수 있고 형제도 있을 수 있고. 그런데 그런 그 아픔 당하는 사람들의 그 고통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알겠어요? 너무나도 큰 고통을 당하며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자살한 사람도 그렇게 숫자가 많이 있지만은 자살을 하려고 하다가 실패해서 미수로 끝나가지고 다행스럽게 생명을 다시 찾게 되었는데, 자살하려고 하다가 그러다가 병원에 와가지고 치료받고 그렇게 도움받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다행스러운 일이지만. 그런데 그렇게 사, 생명은 다시 얻었는지 몰라도 그 사람들도 그로 인한 고통이 계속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살당한 사람, 그리고 살인한 사람, 그의 가족들, 모든 사람이 다 고통을 당하며 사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이미 말세가 되어지면은 그러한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고 하는 것을 이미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늘 일 절을 보세요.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말세가 되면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는 거예요. 또 다른 성경이 하나 있는데 그 성경에는 말세에 위험한 때가 이르러 그랬어요. 말세가 위험한 때가. 어떻게 해서 위험한 때가 온 겁니까? 아무 잘못이 없는데 그런데 살인을 당하는 거예요. 죽음을 당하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가족들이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온갖 이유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그런데 자살하는 사람들의 가장 많은 이유가, 가장 큰 자살의 원인이 무엇인가 하면 경제적인 고통이에요. 경제적인 고통.
먹고 살기가 너무 힘겨운 거예요. 아무리 힘쓰고 노력을 해도 이 생애 문제, 이 경제 문제가 쉽게 좀처럼 해결되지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힘들구나. 못 살겠다. 아, 해결하지 못하는구나. 그래서 안타까운 일이 생기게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다른 문제가 또 예, 고통하는 이유가 있는데 사람끼리의 문제예요. 인간관계. 사람끼리 서로 다툼이 있는 거예요. 화목한 관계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서로 충돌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하나가 되고 화목하고 서로 사랑해야 할 관계인데 분명하게, 그런데 관계가 단절이 되어 버리는 거예요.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화목한 관계가 끊어져 버리니까 그로부터 오는 고통이 있어요. 마땅히 화목한 관계, 사랑의 관계가 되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같이 살긴 하는데도 불구하고 관계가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단절돼 가지고 고통하는 그런 삶을 살다가 그만 스스로 생명을 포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생기고 있는가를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성경은. 다시 일 절을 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위험한 때가 이르리니. 위험한 때가 이르러 가지고 묻지마 살인도 벌어지게 되고 이유 없는 그런 악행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하면서 살게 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무엇 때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고 또 말세가 되면 어떠한 일이 생겨야 되는 걸 말씀하는데 이 절로부터 많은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어요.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 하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그랬어요. 자기 사랑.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그거는 아주 지극히 당연한 거이죠. 그런데 이 말씀의 뜻은 자기 사랑하는 것을 문제 삼는 게 아니고 자기만을 사랑하기 때문에 지나친 자기 사랑으로 생기는 문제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자기는 엄청나게 사랑하는데 자기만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고통, 다른 사람들의 아픔, 다른 사람들의 슬픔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오직 자기의 모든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러므로 문제가 생기는 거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남을 생명을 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헤아리지 않는 거예요. 자기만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것이 있는데 뭐냐 하면은 돈을 사랑하며 그랬어요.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고통하게 되는데 돈을 사랑하게 되므로 고통당하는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데, 이웃을 자기와 같이 사랑해야 되는데 돈을 사랑하게 됨으로 인하여 그로 인하여 고통이 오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게 되어지면, 돈의 탐욕이 생기게 되어지면은 그 탐욕을 챙기기 위해서, 탐욕을 챙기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고통과 다른 사람들의 억울함과 다른 사람들의 아픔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마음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이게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어려움이에요. 돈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지만은 돈은 사랑의 대상이 아니에요. 돈을 사랑하게 되어지면 그만 탐욕에 눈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바로 판단하지 못합니다. 믿음으로 판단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남의 생명도 죽이는 거예요. 남의 억울함을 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고통하게 하는 거죠, 도리어. 그래도 전혀 마음의 양심이 꺼리지 않아요. 돈을 사랑하게 되어지는데 돈을 사랑하게 됨으로 오는 많은 부작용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육 장에서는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돈을 사랑하게 되어지면은 파멸에 이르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돈을 사랑하게 되어지면 믿음에서 파선한다 그랬어요. 믿음에서 떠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찌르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말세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게 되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지금 이미 그런 때가 왔어요. 지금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이 말세이며 말세 중에서도 또 말세, 말세 지말 이렇게 다 그렇게 인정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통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래서 고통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랑하며. 자랑이 뭡니까? 나의 어떤 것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놓고 뽐내는 거죠. 이게 자랑이에요. 무엇인가 자랑할 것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돈이 많던지, 명예가 있던지, 높은 권세를 가지고 있던지, 무엇인가 다른 사람보다 많이 가졌던가 아니면 특별한 좋은 것을 가지고 있을 때에 자랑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자랑할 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또 얼마나 욕심을 내고 얼마나 애를 쓰겠어요. 잘못된 길로 가는 거죠. 교만하며, 교만이 뭡니까? 자기를 뽐내는 거예요. 자기를 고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은 또 멸시하는 거예요. 이게 교만이에요. 자기를 특별한 사람으로 생각해서 우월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기만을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이 교만이죠. 비방하며 다른 사람의 약점을 노리고 다른 사람을 헐뜯고, 이게 비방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다툼도 생기고 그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이 생기는 거죠. 이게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싸움도 생길 수 있고요. 그렇게 더 발전하게 되어지면 이제 더 분노가 일어나고 하다 보면 격해지다가 보면 다른 사람의 생명도 죽이는 일까지 생기는 거예요. 부모를 거역하며, 오늘날 부모를 거역하는 일은 너무나도 많죠. 자기를 낳아주고 자기를 양육해주고 자기를 사랑으로 이제까지 돌봐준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을 마땅히 순종해야 하는 것이 주 안에서 해야 되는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를 거역하는 일들은 점점 많아져요. 부모를 거역해서 제멋대로 삽니다. 부모가 훈계하고 책망하고 사랑으로 권면하면은 마땅히 받아들여야 할 것이지만은 받아들이지를 않는 거예요. 거역하는 세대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말세의 징조인 것이죠. 뿐만이 아니고 더 극심한 경우에는, 악한 경우에는 자기를 낳아주고 길러준 부모의 생명을 끊는, 부모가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그러한 악행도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얼마나 위험한 때가 지금 되었는가, 얼마나 고통하는 때가 되었는가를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성경은 이미 말세가 되면 그러한 때가 이를 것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감사하지 아니하며, 성경은 범사에 감사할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감사하지 못하는 거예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만으로 가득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로 인하여 행복이 사라지고, 그 다음에 인간관계도 불평이 많고 불만이 많고 원망이 많으면 인간관계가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더 크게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거룩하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방탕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부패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죄의 종노릇해서 그래요. 마귀의 종노릇해서 그렇습니다. 지금은 거룩함을 찾아보기가 힘든 부패한 세상이 되었어요. 죄악이 관영한 세상이 되었어요. 많은 사람이 예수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무정하며 인감이 없는 거예요. 사랑의 마음이 정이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다른 사람의 고통, 다른 사람의 아픔, 다른 사람의 눈물, 다른 사람의 슬픔에 대해서는 전혀 감정이 없어요. 오직 나의 즐거움, 나의 행복만 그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무정하며, 그 다음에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한번 무엇인가 억울한 마음이 들었고 한이 맺혔고 그리고 피해를 보았으면은 용서할 줄 알아야 되는데 작은 것일지라도 용서하지 못하는 거예요. 마땅히 용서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용납하고 이해하여야 되는데 마음에 원한을 품고 그 원한을 품지 않고 원수 갚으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이것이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작은 일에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다가 그만 큰 일을 만들어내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살인까지도 서슴지 않고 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어마어마한 그런 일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모함하며 다른 사람을 까닭 없이 헐뜯는 거예요. 이게 모함하며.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고통당하는 거예요. 모함하니까. 그 다음에 절제하지 못하며, 절제를 해야 되는데 말과 행동에 절제해야 되는데 절제하지 못하고 그냥 마구 분노를 발하고 마구 화를 내고 마구 행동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렇게 과격하게 행동함으로 말미암아서 더 큰 문제를 만들어내게 된다, 이런 얘기죠. 절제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싸나우며 그랬어요. 부드럽게 모든 일을 온유하게 잘 처리해야 되는데 작은 일에도 싸납게 덤벼들고 싸움하려고 하고 그리고 다투려고 하기 때문에 더 큰 문제가 생기게 되고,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하게 되는 때가 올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사람이 심성이 악해져 버려가지고 사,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악해져서 그러죠. 배신하며, 마땅히 의리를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의리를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배신하는 거예요. 가룟 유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선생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거기에서 따라다니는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은삼십에 자기가 선생님이라고 불렀던 예수님을 배신해서 예수님을 팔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만드는 그런 배신했던 자가 바로 가룟 유다예요. 그럴 일이 더 많이 생길 것을 말씀하고 있는, 배신하는 시대가 되었다. 그러니까 또 다른 면으로 보면 믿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믿을 사람이. 배신하며 조급하며 너무너무 마음이 급해버리는, 조금 참고 기다리면 될 것을, 근데 너무너무 조급해서 그만 참지 못해서 큰 문제를 만들게 된다, 그 말이에요. 말세의 징조예요. 말세의 징조. 자만하며 스스로 자기를 뽐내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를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자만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있는 말씀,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스스로의 육신의 즐거움을 위해서는 아낄 것이 없는 거예요. 시간도 아끼지 않습니다. 자기의 즐거움을 위해서는 엄청난 많은 재물도 투자를 합니다. 돈을 투자를 아까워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 그 말이에요. 자기의 육체의 쾌락, 자기를 즐겁게 하는 일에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그랬어요. 거꾸로 가는 세상이 된 거예요. 모든 것은 마귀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내용은 다 사단적인 것이고 또 불법적인 것이에요. 그런 세상이 이미 왔다고 봐야 돼요.
자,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마지막 오 절의 말씀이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지금까지 우리가 보았던 이 모든 것들 경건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믿음이 아니다는 거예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 예수님을 믿긴 믿는데, 교회는 다니긴 다니는데, 믿음 생활은 하긴 하는데, 그런데 삶은 증거가, 믿음의 증거가 없다 이 말이에요. 교회는 다닌다는 거예요. 예수 믿긴 믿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삶을 보면 믿음으로 사는 것이 없다. 또 다른 표현으로 말씀을 드리면 죽은 믿음이다 이런 거예요. 이제까지의 모든 내용이 다 죽은 믿음이잖아요. 여기에서 경건으로 믿음으로 인정받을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자기만 사랑하는 거, 돈 사랑하는 거, 자랑하는 거, 교만한 거, 비방하는 거, 부모 거역하는 거, 어떠한 내용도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보다도 사랑하는 거, 모든 것이 믿음의 내용이 아니에요. 경건의 내용은 아무것도 없어요. 다 마귀적인 것입니다. 다 하나같이 사탄적인 것이에요. 왜 이렇게 됩니까? 왜 이런 세상이 되었습니까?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은 전혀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 나는 자신 있다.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럴 수 있는 사람 아마 너무너무 드물 거예요. 찾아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왜 이러한 말세의 징조가 이미 나타나고 있는가? 이유를 우리가 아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쫓아가고 있느냐? 허망한 것을 쫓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썩어질 것을 쫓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마귀에게 붙들려가지고 마귀의 종노릇하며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말세에 여러 가지 고통하는 이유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귀에게 붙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마귀에게 붙들립니까? 썩어질 것을 쫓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허망한 것을 쫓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망한 것 속에 썩어질 것에 마귀가 있고 그 허망한 것, 썩어질 것을 붙잡다 보니까 마귀가 그 안에 역사하는데 마귀에게 붙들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는 말세의 징조를 여러 가지로 말씀하는 가운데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말세가 되어지면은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불법이 성하는 시대가 마지막 말세에 그런 시대가 오게 된다는 거예요. 불법이 뭡니까? 제멋대로 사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지 않는 거예요. 불법이 성함으로 불법이 많아지는 거예요. 불법이 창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사랑이 식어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고통하며 살아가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고통당하는 사람, 사랑의 마음이 있으면 나누어주면 문제 해결되잖아요. 어려움 당하는 사람 도와주면 해결되잖아요. 그러면 살 소망이 있으면 왜 생명 끊습니까? 그걸 안 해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의 손길을 펴서 마땅히 도와주어야 할 것인데 도와주지 아니하니까, 혼자만 고통당하고 있다가 그만 해결을 되지 않으니까 스스로 생명을 끊는 거예요. 사랑해주고 도와주고 같이 이해해서 고통을 끌어안고 우리 같이 해결해 보자고 도움의 손길을 펴서 사랑의 마음을 열고 같이 함께 위로해주고 같이 울어주면 그 사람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소망이 생기고 여러분 살 생명이 넘쳐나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서로 예수 안에서 하나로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돼요. 그러나 실제 교회 속에서 그런 공동체 의식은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전혀 없는 것은 아닐지라도 찾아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말세의 삶의 모든 것이 다 휩쓸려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참된 경건은 무엇인가? 참된 경건을 우리가 알고 참된 경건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된 경건은 야고보 이 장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것이 참된 경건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고아와 과부, 힘든 사람들이잖아요. 어려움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을 돌보는 거예요. 그것이 경건입니다. 그리고 환난 속에서 돌보며 그리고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 세상에 속되게 살아가는 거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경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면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 오늘 말씀드린 여러 가지 내용들이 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그것이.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할렐루야. 나도 그러한 삶의 모습일 수 있어요. 그러면 나도 그러한 삶의 모습을 마땅히 버려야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기 때문에 세상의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모든 것은 언젠가는 반드시 다 썩어지고 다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썩어질 것, 허망한 것에 우리의 목적을 두지 마시고, 썩어질 것, 허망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지 마시고, 우리의 영원한 소망, 우리의 영원한 구원이 되시고, 우리의 영원한 기쁨이 되시고 영원한 행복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사는 삶을 살게 되어지면 우리가 아무리 말세가 되어서 고통하는 때가 왔고 위험한 때가 왔다 할지라도 우리는 세상 사는 동안 주님이 주시는 기쁨, 행복으로 살아가게, 평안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